자, 파일에 새 파일 가시고요. 파일에 새 파일, 파트 확인 갑니다. 우선 얘는요, 바닥에 있는 원기둥 먼저 작업을 하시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우선 정면, 정면 말고 입체보기 눌러가지고 윗면이 되겠네요. 윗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윗면 스케치. 그 다음에 거기가 파이 20짜리 원이네요. 파이 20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그래서 파이 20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돌출은 30mm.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30mm만큼 높이를 올려줍니다. 그래서 1차 작업을 해주시고요. 파이 30, 파이 20이죠. 파이 20의 길이 30. 다 됐으면은 참조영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 윗면 찍어주시고, 윗면 클릭. 그 다음 높이는 40mm만큼 띄워주시고요. 40mm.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십니다. 여기 평면 하나 생겼죠? 여기다가 스케치면 잡아주시면 돼요. 마찬가지 얘도 옆에다가 아래쪽이 되겠네요. 아래쪽에다가 파이 몇 파이 얘는? 얘는 22파이가 되네요. 22파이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22짜리 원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같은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위에 있는 요 원에 있는 중심점과 요 원의 중심점, 그러니까 원점과 요 중심점 수직구속. 수직구속 주시고요. 만약에 구속 주는 게 불편하시면은 여기다 중심선 그려주세요. 이렇게 중심선 그려주고 일치시키면 되니까 이렇게 일치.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원과 원의 그 거리값 넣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보니까 40이 끝거리고, 그리고 밑에 치수 보니까 15가 있어요. 그죠? 그럼 40에 15를 뺀 25. 요 사이 거리가 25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원의 중심점과 원의 중심점 거리는 25. 40에서 15 뺀 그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얘는 돌출 높이가 얼마예요? 돌출 높이가 25만큼 돌출하시면 되겠네요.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25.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두 개의 우선 원기둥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 평면을 숨겨주시고, 필요 없어졌으니까 숨기기. 여기까지 1차. 우선 저장 먼저 할게요. 얘는 10번이 되겠네요. 10번 저장해 주시고, 왜냐면은 얘도 CAD와 똑같은데 제가 CAD 시간에 하는 얘기가 있죠. 저장을 미루면 나중에 어떻게 된다? 똥 된다. 똥. 저장을 미루시면 똥이 되듯이 얘도 솔리드웍스도 나중에 열심히 만들어 놓고 얘 튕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또 모델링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 1차적으로 진도가 나갔으면 무조건 저장을 좀 하세요. 똥 되기 전에. 자, 그러면 작업 평면 어디를 잡으셔야 되냐? 자, 갖다 대볼까요? 정면, 틀렸고, 윗면 틀렸고, 우측면, 오케이, 우측면이 맞다. 그래, 우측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형상을 그립니다. 형상은 너무 어렵게 하지 마시고요. 거기 안쪽에 단면 친 부분 있죠? 거기만 그리시면 돼요. 그래서 우선 위에 수평 라인, 그다음 수직 라인, 그다음 수평, 그 다음에 수직, 그 다음에 여기 수평, 그 다음에 수직, 수평. 홈을 이렇게 파줘야 되니까. 마찬가지 여기도 수직, 수평, 수직 넣어주시고, 그 다음 여기 또 홈이 또 있어야겠네요. 홈 이렇게 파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네요. 이런 생김새네요. 생김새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모델링을 숨겨보면 이렇게 나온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스케치 작업을 한다. 여기까지 마무리. 밑에 부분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그리시면 안 되겠네. 얘는 우선 여기는 잘라버리시고 필요 없어요. 여기는 여기도 잘라버리시고 얘랑 얘를 합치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 점과 이 점을 합치기, 병합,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긴 게 맞네요. 다시 모델링 불러올게요. 이렇게 해서 진행하고요. 갑시다 이제. 우선 이 모델링상에 중심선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모델링상 중심선 다 그려주시고 두 개 중심선 다 그려줍니다. 그리고 위에서부터 치수를 기입해 보면 우선 요 높이가 5mm네요. 지금 여기 5mm, 5mm가 써있죠. 그 도면에 5mm. 그리고 튀어나온 것도 5mm. 그죠? 그 다음에 요 사이 거리는 20mm. 요 사이 거리는 5mm. 그 다음에 여기도 5mm네요. 밑으로 내리시고 여기도 5mm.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요 중심에서부터 여기 끝, 안쪽이네. 안쪽까지 거리가 40mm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사이 거리는 5mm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럼 다 됐네, 완성. 얘는 여기 일치시키면 되고 그냥 간단하게 여기 시키시면 되겠고, 그 다음 밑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5mm, 5mm, 그 다음에 얘랑 요 중심 일치, 그 다음에 요 마찬가지로 5mm겠지, 두께가 5mm. 5mm 보자. 5mm 봅시다. 또 5mm겠지 뭐. 다 5mm니까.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필렛은요, 여기서 필렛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3D fillet 주셔도 되고.
만약에 여기서 필렛 주겠다 그러면 7. 여기 7 들어가야 돼. 7. 여기 7 주시면 되겠고, 이쪽. 여기 말고 여기 7. 여기까지는 가능해. 여기도 7이겠다. 7. 7. 두 군데. 그리고 안쪽은 R2가 되겠네. 도시되고 지시 없는 것들은 다 R2. 여기나 R2로 필렛 줘볼까요? 먹나 안 먹나? 여기 R2죠? 두 군데. 됐네요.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가 이제 그 가운데 뼈대 형상의 이제 스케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끝나셨으면은요, 얘를 이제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중간 평면이라고 해서 중간 평면의 높이는 20mm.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연결된 거죠. 연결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필렛 줍니다. 필렛은요, 우선 R5. R5가 어디냐면요, 여기, 요 모서리, 여기 R5 주시고, 여기 R5 총 4군데. 그래서 R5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마다 이제 R2를 추가시키시면 돼요. R2는 여기가 되겠죠? 여기가 R2, 여기 한 군데 R2, 그 다음에 여기도 R2, 이쪽도. 그러면 다 된 거예요. 구형은 이렇게 이제 완성된 거죠. 요게, 아, 이쪽도 들어가야겠구나. 여기도 R2. 하나 더 있네요. R2. 어디 있냐면 여기다 R2. 이렇게 해서 마무리. 그럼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그 정면도 봤을 때 여기 R 생기죠? 요 R이 지금 도면상에 표기된 거고, wireframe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 그렇게 구현이 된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자, 다 됐고요. 그럼 여기 이제 기둥 세워야 되잖아요. 보강 때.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만들면은 이게 변형에 가요. 변형. 찌그러진다는 거죠. 그래서 찌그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다 살을 붙여주는 거예요. 그걸 이제 보강대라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우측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선을 디귿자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디귿자 모양을 그려주시고, 방식은 똑같아요. 가운데 중심 기준으로 해서 그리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중심 기준으로 해서 하나씩 그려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일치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치수 기입하시면 되죠? 치수. 치수는 거기 나와 있는데 기입하시면 될 거고. 그래서 우선 여기가 5mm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mm. 5mm 치수 넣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치수가 어떻게 잘 안 나와 있다? 그러면은 여기 치수를 재봅시다. 여기 치수 얼마인지. 15네요. 그러면 나머지 다 15로 맞추세요. 그냥 여기 15. 같은 거겠지 뭐. 특별히 뭐 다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 15, 15. 이런 식으로 형상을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필렛 주셔야겠네요. 필렛이 얼마예요? 22. 여기 필렛, 여기 필렛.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다자. 요렇게 하시고 얘를 보강대로 만들어주시면 된다. 끝나셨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강대 있잖아요. 보강대 눌러주시고, 요 방향 안쪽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두께 얼마예요? 두께 6mm죠? 6mm. 방향은 맞아요, 그죠? 방향은 이쪽 아니면 반대쪽인데, 현재 안쪽이니까 맞고, 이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제 모양이 나와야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서 끝. 그럼 다 됐으면은 필렛 주시고, 보니까 필렛이 구석구석 들어가 있네요. RE 값이. 우선 여기 바닥 있잖아요. 여기도 필렛 하나 들어가야 되고요. RE가 이렇게. 그리고 원래 여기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쪽 라인도 이런 식으로 여기 들어가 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위에도 여기 들어가죠. 여기도 필렛 들어가고, 그 다음 마지막 여기도 필렛이 들어가요. 지금 이쪽 라인도 이렇게 해서 RE 필렛이 들어간다. 아, 여기도 들어가네. 여기도 하나 들어가네. RE 여기 이 부분도 이렇게 마무리. 여기까지 해서 끝내주시면 돼요. 우선 덩어리 붙이는 거는 여기까지. 우선 이제 빼내기 작업 할 건데요. 여기 윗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여기 원 하나 그리셔야겠죠. 원 그려주시고, 원은 몇 파이냐면 12파이. 그 다음에 여기 사각형 하나 그리세요. 사각형 하나 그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사각형은 지금 얼마냐면 폭이 4mm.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한쪽 방이 2mm가 되겠죠. 2mm. 그 다음에 높이는 13.8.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3.8이네, 그죠? 그러면 점 하나 찍어주시고, 여기 끝에다 점 하나 찍어주시고, 4분점에다가 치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3.8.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고, 얘는 이제 이렇게 냅두세요. 여기까지만 하고. 그래서 우리 예전에 돌출 또는 돌출 컷 할 때 요거 선택, 영역 선택해서 하는 방법 있잖아요. 요거 이용하시면 되니까 사각형이나 원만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 지시고, 끝내셨으면은요, 이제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컷. 자, 여기 보시면 선택 프로파일이 있죠, 밑에. 요걸 이용해서 여기 얘랑 얘랑 요 세 개 찍으시면 돼요. 찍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블라인드 형태 말고 곡면까지 이용해서 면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커팅이 되죠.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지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색깔 입혀주시고요. 전체적인 색깔 입혀주시고, 그 다음 저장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 글자 새길 거예요. 글자는 여기다 한번 새겨볼게요. 이제 이쪽에다가, 이쪽 라인에다가. 여기다 글자 새기시려면은 스케치면 잡아주신 다음에 수직선 그리시면 돼요. 수직선을 적당하게 이게 그려주시고, 여기 밑에다가, 그러니까 왼쪽에 좀 몰리듯이 그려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글자 선 선택해 주시고, 여기다가 또 파트 설계, 그 다음에 뭐였죠? 부품 뭐였죠? 파트 설계, 자, 파트 설계 부품 번호 10번 이런 식으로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글꼴 가셔가지고 맑은 고딕으로 하라고 했어요. 맑은, 얘가 에러가 잘 안 뜬다고 했고, 맑은 고딕. 그 다음에 글자 크기를 좀 줄일게요. 12mm. 이렇게 줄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글자를 새겨줍니다. 다 됐으면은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컷 0.1mm. 아니면 100분의 1도 괜찮아요. 조금만 파주시고, 왜 파주냐면 색깔 입히려고 하는 거예요. 색깔을 좀 입혀주시면 끝나죠. 시커먼 색깔, 글자 색깔. 이렇게 해서 마무리. 우선 여기까지 진행을 좀 해주세요. 그 다음 탭은요, 진도 나간 다음에 이제 여기다 다시 진행할게요. 자, 오늘 이제 뭐 배우실 거냐면요, 우리가 여러분들 예전에 여러분들 우리 설계 작업할 때 뭐 드릴이라든지 아니면 탭 뭐 그런 거 우리가 이제 CAD에서 그려봤잖아요. 그런 거 형상 만들 때 쓰는 그 기능이 있어요. 그런 거 이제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우선 여기 윗면 있죠. 윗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윗면 스케치. 이 모델링 옆에다가요, 사각형 하나 이렇게 크게 하나 그려주세요. 사이즈는 한 150에 한 120 정도. 두께는 한 15mm 정도 해서 모델링 작업을 합니다. 150에 120, 두께는 15mm 정도. 그렇게 해서 모델링 작업 해주시고, 얘를 가지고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자, 구멍 가공 마법사 눌러주세요. 혹시 에러 뜨시는 분 있나요? 에러 뜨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거 만약에 세팅 잘못되어 있으면. 이게 좀 자동화 약간 그런 개념이라 소프트웨어가 제대로 설치 안 되어 있으면, 안 먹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 구멍 스펙이라고 딱 써있는 화면이 뜰 거예요. 왼쪽에. 확인됐나요? 어? 자, 거기에 위치 가세요. 위치. 유형 말고 위치로 가세요. 자, 위치 가셔가지고요. 우선 내가 구멍 작업을 할 면 있죠. 면을 찍어요. 면을 찍으세요. 여기 면. 면 찍으면 이렇게 점을 찍을 수 있는 그 창이, 그러니까 그 명령어가 뜨거든요. 그럼 그 상태에서 점을 찍게 되면 여기가 이제 구멍 뚫리는 부분이 돼요. 구멍 뚫리는 뭐 이런 식으로. 면을 찍고 점을 찍으시면 된다. 1차. 찍었나요? 찍었으면 ESC 누르시고, 그 다음에 왼쪽 상대 진행형 치수 있죠. 여기. 진행형 치수 눌러가지고 치수 기입해요. 점과 요 사이 거리. 뭐 25mm 정도 집어넣을까요? 25, 25 이런 식으로. 점과 점의 사이 거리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25, 25 이런 식으로 해서 치수 기입하시면 돼요. 다 됐죠? 컨트롤 8번 이렇게 해서 위치 잡아주시고, 다 됐으면 이제 확인 눌러주시고, 치수 확인 눌러주시고, 요 유형 넘어가. 이제 유형 넘어가시고, 그러면 이제 위치는 다 잡힌 거예요. 그럼 여기에 보면 이제 구멍 유형이 있죠? 거기에 직선 탭을 찾아. 직선 탭. 직선 탭 어디 있어요? 쭉 찾아보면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아이콘 여기 있죠. 직선 탭이라고. 찾았어, 직선 탭? 그 다음에 표준 규격은 KS 잡아주시고, KS 한국 산업 표준 규격이죠. 됐나요? KS. 그 다음에 유형은 탭구멍. 탭구멍 바꿔주시면 되겠고. 됐나요? 탭구멍? 그 다음에 우리가 M 얼마에 지금 도면상에 있는 게 M? M10이죠. 그래서 M10 보면 M10, 그러니까 M10의 피치 1, M10의 피치 1.25, 그 다음에 M10 딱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타입이. 그 중에 M10 선택하시면 돼요. 우리 굳이 피치 값까지는 필요 없고 M10 선택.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이제 마침 조건. 마침 조건 보시게 되면 블라인드 잡혀있죠, 지금. 원래 관통이에요. 참 쉽게 얘기해서 우리 관통 뻥 뚫을 거예요. 얘는 관통이잖아요, 지금. 왼쪽에 이 모델링은.
그래서 관통으로 바꿔주시면 되는데 간혹 관통이 아닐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요 드릴 깊이와 나사산 깊이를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럼 현재 드릴 깊이 얼마 잡혀 있어요, 여러분들? 드릴 깊이 27.5로 잡혀 있고, 그 다음에 나사산은 이 조건 맞춰주시면 돼요. 즉 드릴 깊이를 더 깊게 뚫어주시면 돼요. 드릴 깊이를. 얘가 만약에 20으로 잡았다, 드릴 깊이를. 그러면 나사산 깊이는 10으로 잡으시면 15. 그런 식으로 깊이를 조절해 주시면 된다. 뭔 말인지 알죠? 나사산 깊이가 더 작아야 됩니다. 드릴 깊이보단. 관통으로 바꾸세요. 관통이니까. 관통은 그거 필요 없어요. 그냥 다 뚫려버리는 거니까 뻥. 그리고 옵션에 보시게 되면 두 번째 거 있죠. 두 번째 아이콘 눌러주시고, 두 번째 아이콘 눌렀나요? 두 번째 아이콘. 나머지는 손대지 마세요. 필요 없어요. 근데 확인 한번 눌러보세요. 그렇게 뻥 뚫리죠? 여기 두 줄로 해서 뻥 뚫립니다. 여기 지금 나사산 표시는 안 나 있잖아요. 그죠? 원래 이게 나사산처럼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와야 되는데 그게 구현이 안 돼, 참고로. 왜냐면 그거 구현시키려면요, 이 컴퓨터 사양이 되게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 4개 정도 나사산 표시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 버벅버벅 돼요. 컴퓨터 용량이 딸려가지고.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해서 여기 나사산 표시는 없는데 그 대신에 여기다 이제 이미지를 입혀요. 이미지. 색깔로 나사산 표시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여기 10번 있죠? 우리 저장한 파일. 여기 10번, 여기 가셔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세요. 문서 속성. 문서 속성 가세요. 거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문서 속성이라고 있을 거예요. 중간쯤에. 갔나요? 거기에 어디로 가시냐? 도면화로 가세요. 도면화. 문서 속성의 도면화. 여기 초반부에 있죠? 도면화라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음영 나사산이라 표시되는 게 있나요? 요거? 그거 체크하세요. 체크하시고 확인. 그럼 여기 나사산 표시 나죠? 요렇게 해서 나사산을 대신 표시하면 이런 식으로. 됐나요? 오케이. 다 이해되셨으면은요, 요거 작업 진행하세요, 이제. 여기 구멍 뚫으세요. 자, 첫 번째 뭘로 가라고 했어요? 구멍가공 마법사. 구멍가공 마법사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유형과 위치죠. 위치 가셔가지고, 요 면 찍고 점 찍어요. 면 찍고 점을 찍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점은 이 원과 동심이죠. 이 점은 이 원과 동심으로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위치 잡힌 거죠. 그래서 위치까지 잡아주시고, 다 돼서 유형 가셔서 우선 구멍 유형은 직선 탭, 그 다음에 표준 규격은 KS, 유형은 탭 구멍, 크기는 M10, 그 다음에 맞춤 조건은 관통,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뻥 뚫린다. 여기까지가 지금 나간 도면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저장하시고 끝내주시고요. 여기까지 마칠게요.